한 속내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각설하고 시즌2. 자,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님, 현근택 변호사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 부탁 있습니다.
네, 부탁하세요.
저 이제 소개시켜 주실 때 보수 우파 패널 장성철 이렇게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아, 새삼스럽게
아, 왜냐면은 자꾸 제가 보수 우파 패널이 아닌 줄 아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꼭 그 네이밍을 꼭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수 아닌 줄 알아요? 아, 네. 그 보수 우파.
네.
야, 보통은 좀 합리적 중도 보수. 아, 이런 거 아니고 세게.
아니에요. 그냥 보수 우파 패널.
보수파.
그냥 찐 보수 우파 패널.
아, 찐 보수 우파 알았어요.
네.
네. 자, 작가님 꼭 이 호칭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이게 가톨릭 교수에서 <laughs> 가톨릭대 교수에서 바뀌셔서 공론센터 소장인데 장성철 찐 보수 우파 논객 나오셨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장 소장님이 이제 슬슬 이제 말을 좀 갈아타시려고 하는 것 같아.
네.
그전에는 뭐 합리적 보수, 뭐 중도 보수 이러시다가
이제 와서 네.
안 돼, 안 돼. <laughs>
갑자기 이제 합리적 중도 다 빼고 그것도 거기다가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네.
우파 좌파란 말은 잘 안 쓰거든요. 그냥 보수 진보란 말은 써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우파 좌파라는 건 약간 어찌 보면 이제 색깔론적이 되니까 그래서 보수 패널도 아니고 보수 우파.
보수 우파. 색깔 확실하게 했습니다.
아,
현
근데 예전에
확실히 이제 말 갈아타는 뉘앙스
변호사님도
그거 저게 이해되는 게
보여요. 예.
도와주세요.
과거에 이제 김무성 의원 대표의 보좌관을 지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부실장이라니까요.
네.
당대표실 부실장.
부실장.
네.
야, 근데 김무성 대표가 우파라는 말을 참 많이 써요.
네.
네
되게 그 말
중도
우파는.
좋아하세요.
우파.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laughs> 네네.
그 말 되게 좋아하세요.
아, 그거를 주로 장성철 소장님이 만들어내셨던 것은 아닌가.
아닙니다.
부실장 시절에.
아닙니다.
자, 그런 추정을 해보면서 바로 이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근택 변호사님 뽑아오신 키워드 풍전등화 아닌 법전등화 국민의힘. 자, 장성철 소장님께서는 성남FC 아슬아슬 이재명.
네.
아, 오늘도 세게 붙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먼저 변호사님, 풍전등화가 아니라 법전등화 무슨 뜻입니까?
뭐 풍전 등화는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얘기고 지금 뭐 법전 등화라는 얘기는 뭐 법 앞에 지금 등화라는 얘기인데 횃불이라는 얘기인데 사실 이제 국민의힘이 뭐 기여하는 건 되게 많아요.
네네네. 법 앞에?
지금 전 국민 상대로 법 교육을 엄청 하겠거든요.
네.
예전에 뭐 직무정지 가처분이 뭔지 아는 분 있었어요? 아무도 없었잖아요.
네.
그다음 뭐 직무대행자가 뭔지 몰랐는데 저 덕분에 또 저도 저 당헌 당규 열심히 맨날 찾아보고 있거든요.
아유, 막 절차적 하자, 실체적 하자 이런 공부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전에 대법원이나 이런 데서 무슨 시민 로스쿨 이래가지고 맨날 강의해요.
네. 네.
뭐 법상식 교육 강의하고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 전 국민 상대로 지금 이 직무정지 가처분이라는 건 일반인들 잘 모르는 거거든요.
<laughs>
근데 야, 지금 교육을 엄청 하는 것 같아.
제가 국민의힘에 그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현 변호사님께서 국민의힘 당직자들과 의원을 상대로 국민의힘 당헌 당규를 좀 강의 좀 해주세요.
예.
좀 정확하게
아, 네.
<laughs> 아니 제가 보기에는 사법부에서 국민의힘에 상 줘야 돼요.
부탁드려요.
예, 전 국민 상대로 법률 교육 잘해줬다고.
아, 사법부에서 법률 교육 지금 칭찬하신 거죠?
예.
네, 법전등화.
칭찬이죠, 당연히. 예.
네. 자, 국민의힘 또 이준석 전 대표 운명의 하루하루입니다. 9월 들어와서도 명절이 지나서도 그렇습니다. 이번 달 28일까지 또 달리게 되는데요.
자, 어제 가처분 신문 3차 당헌 개정 효력을 중지시켜달라. 이 신청에 대한 신문이었고요. 28일 4차 정진석 비대위 효력을 중지시켜달라. 여기에 대한 신문입니다. 자, 이게 96조, 당헌의 96조 1항 공부를 시작해보죠. 최고위원, 선출직 최고위원 5명 중 4명 이상 사퇴 또는 궐위로 교체하는 내용. 그러면 비상상황으로 규정한다. 이런 명문화한 거예요. 자, 이게 법리적으로 먼저 변호사인 현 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 3차 신문, 4차 신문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5차도 갈 겁니다. 아마 비대위원 선임하면.
아, 비대위원 선임하면 5차도 간다?
선임하면 해야죠. 왜냐하면 지난번에 안 했다가 막 그 비대위원들이 계속 뭐 자기들 살아있다 막 이런 거잖아요.
아, 그러면 만약 윤리위에서 이준석 대표를 제명하면 그거는 이제 6차 가처분이 되겠네요.
그것도 하겠죠. 6차까지. 6차 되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어제 사실은 뭐 이의제기 이제 국민의힘 이의제기 한 건 그건 뭐 거의 기각이고 2차도 이제 취하겠다고 했으니까 거의 문제 없고 이제 3차 중에 원래 3차에 주의적으로 한 거는 전국이 개최 금지였는데 그것도 뭐 취하겠다 했으니까 남은 거는 이제 당헌의 효력이 있냐 없냐 요거 갖고 치열하게 다툰 거잖아요.
네. 네네.
어제 아마 국민의힘 측에서는 그 당사 적격이 없다. 그 얘기를 많이 한 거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당원권 정지돼 있으니까 당헌의 효력에 대해서 다툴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한 거고 이쪽 이제 이준석 전 대표 측에서는 이거는 소급 입법이다.
네. 네. 권리 없다. 네네.
뭐 소급 당헌 개정이다. 그다음에 처분적 입법이다. 그러니까 처분적이라는 거는 소급은 우리가 다 알잖아요.
네.
근데 처분적이라는 거는 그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법을 만들었다.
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법이라는 거는 일반인들 적용해야 되는데 이 사람을 잘라내기 위해서 이 상황에 맞게 법을 만들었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원칙적으로 안 되거든요.
아.
근데 그 두 가지 주장한 건데 어제 재미있는 걸 제가 봤는데 어제 그 당사자 적격을 누가 주장했냐면 전주혜 의원이 밖에 나와서 브리핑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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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안에서도 되게 그 얘기 많이 했거든요.
네.
당헌 효력 정지 막 하고. 근데 전주혜 의원이 어떤 자격으로 나가는지 궁금하시죠?
네.
원래 2차 직무정지 가처분의 비대위원 자격으로 나간 거예요.
아.
그죠?
네.
그러면 사실은 2차 비대위원 어제 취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당헌의 효력이 있냐 없냐는 국민의힘을 상대로 한 거예요.
예.
그럼 거기에 당사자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국민의힘 대표거나 아니면 국민의힘을 대리하는 변호사예요.
예.
전주혜 의원은 그거 말할 자격이 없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당헌 효력에 대해서는 당사자 자격이 없어요.
비대위원으로 나갔는데 <laughs> 2차가 취하되면서 본인의 이 지도부로서의 자격이 없어졌다.
본인은 말할 자격이 없죠. 아니 거기서 말할 자격이 없다니까요.
3차, 야, 새 비대위에 들어갔지만
아니 지금 새 비대위는 가처분 청구를 안 했어요.
이거는 지금 논할 대상이 아니었던 거고.
그렇죠. 논할 대상이 아니니까. 그런데 그분이 당사자 자격 얘기하는 거 보고 아 이분도 법조 30년 이상 되시고 판사도 하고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그분이 어제 당사자 적격이 없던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요.
하하. 네. 본인도 다 없는데. 네. 자, 이제 이준석 전 대표가요. 국민의힘은 어떻게든 무리수를 쓸 것이다. 제명 시나리오를 언급한 대목을 육성으로 듣고 와서 우리 장찐 보수 우파 논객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네.
어떻게든 제가 봤을 때는 빌미를 만들어가지고 제명 시나리오 이런 거 가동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당원이 아닌데요 이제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참 대단한 무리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역사적으로 또 이제 몇 달간 살펴보시면은 대통령이 출국하시거나 어디 가시면은 그때 꼭 그때 일을 벌입니다.
예.
사람들이.
네, 남 얘기처럼 했죠. <laughs> 뭐냐면 참 대단한 무리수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는 게 아니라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윤리가 일종의 디코이고 기습윤리를 열어서 제명한 후에 가처분 신청 자격을 없게 만들 것이다. 자, 장 소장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준석 대표를 쫓아내려고 하는 분들이 그렇게 치밀하거나 계획적이거나 당원 당규를 세밀하게 살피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 사단까지 벌어졌잖아요. 이준석 대표가 이 얘기하는 바람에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힌트를 준 거예요?
제가 어제까지 윤리위원 쪽에 얘기를 들어보면 앞당길 생각이 전혀 없대요. 그리고 28일 날 제명 절차를 아니 그 징계 절차를 개시하는 거지 그날 징계하기는 죄송합니다.
네네네. 아, 지금 뭔가 흘리신 거 아니에요? 들은 얘기를?
징계 절차를 시작한다는 거지 그날 징계를 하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네.
근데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으니 국민의힘에 이제 이준석 대표 쫓아내려고 하는 쪽에서는 그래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자라고 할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자기 무덤을 판 것이 아니냐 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니, 근데 조금 전에 와서 인터뷰하고 간 이 김병민 비대위원은 이양희 윤리위원장은 그러실 분이 아니다.
예.
엄정한 분이다 그랬는데.
그러실 분이 아닌데 이준석 대표를 어떻게 이렇게 당원권 정지 6개월 어떻게 합니까?
뒤에 기관총을 든 독전관은 없다 그랬어요.
근데 여러 가지 정황적인 증거를 보면은 또 상황을 보면은 뒤에서 누군가 외부의 어떤 압력을 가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독단적이고 객관적인 판단을 윤리가 했다라고 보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어요.
네. 없다. 윤리위에도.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일들이 또 벌어질 수도 있겠다.
네.
어제까지는 아니었는데 오늘부터 논의할 수 있겠다.
아, 그러니까 국민들이, 네.
찐 보수 패널들이 항상 누군가 뭐 독전관 얘기하는데 뭐 윤석열 대통령으로 왜 말을 못해요? 말을 잘 못하시더라고.
아,
근데 사실은 상식적으로 봐도 28일 날 아마 심리하면은 바로는 안 나와도 그러니까 그 주말이나 그 다음 주에 바로 나올 수 있는데 그때 바로 28일 날 징계해서 그걸 한다?
대통령실이다. 예.
그건 좀 무리수로 보여요.
아, 네, 그건 무리수다.
근데 이제 합리적인 분이라면 이렇게 하겠죠. 만약 가처분이 기각되면 그냥 두고 흘러가게.
네.
인용되면 아마 경찰 수사 결과 근거로 해서 징계를 한다. 그거는 이제 합리적으로 보이잖아요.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인데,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왔냐 보면 어제 사실은 국민의힘이 별로 할 게 없다 보니까 당사 적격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네네. 아, <laughs> 예.
근데 당사 적격 보세요. 어제 당헌 효력 다투는 거는 본 게임이 아니에요.
어.
본 게임은 비대위원장 4차 가처분, 비대위원장 직무정지 가처분이잖아요. 근데 지난번 1차 가처분에서 이준석 대표한테 어쨌든 인정해줬어요. 당사 적격을. 그럼 이번에 인정 안 해줄 가능성은 없잖아요. 본 게임에서.
네네네.
그럼 이건 하나만 한 주장이거든요. 근데 당사 적격을 다투는 거 보니까 당사 적격으로 날려버리려고 하나?
아하. 예.
그런 생각을 제가 보기에 했을 것 같고 약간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약간 선수 쳤다라고 보는데 제가 봐도 그걸 땡겨가지고 그러니까 28일 날 해서는 절대 답이 안 나오고 한 일주일쯤 땡겨가지고 징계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면 진짜 이거는 해토피감이죠.
아. 네네. 예. 아.
근데 상상 이상의 일들을 계속 국민의힘 측에서 하고 있으니까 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유, 근데, 네. 아니, 이준석 대표 얘기는 이제 무엇을 생각하든 그 이하다.
아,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예. 저는 상상 이상.
네.
왜냐하면 심문기일 연기를 주장할 것이다 그랬는데 그거 맞아 떨어졌잖아요. 4차 가처분은.
그러니까 이 신문기일이 중요한 게 왜냐하면 이게 사실 법정에서 약간 논쟁이 됐었어요.
네네.
왜냐하면 그 이준석 대표 측에서는 아니 송달 안 받는다 이랬거든요. 이게 8일 날 4차 가처분을 냈거든요.
네. 네.
그 연휴 전날이에요.
네.
근데 아시겠지만 요즘은 다 전자소송입니다. 그냥 위임장 내면은 바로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근데 안 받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화요일 날인가 수요일 날이니까 휴일 끝나고 우리 시간이 촉박하다.
예, 휴일 끝나고. 아.
우리 답변 쓸 시간도 없었다. 그런데 만약에 이걸 빨리 끝내고 싶은 사람이면 제가 보기에 그냥 그날 바로 사실은 그 전에 기회가 있었어요.
네.
이준석 대표한테.
네.
그냥 성명 불상자로 내고 나중에 정진석 되면 그때 가서 이름 바꿔도 되거든요.
네네. 아, 예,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아.
그렇게 된 건데 근데 어쨌든 이제 기일 끈 걸로는 성공했잖아요. 그 시간에 시간을 벌었고 그 시간 그 사이에 뭐 수사도 할 수 있고 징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작전 성공이라고 봐야죠.
네. 네. 시간을 벌어줬다. 알겠습니다. 아주 짧게 두 분에게 OX식으로 여쭤볼게요. 자, 5차 가처분 신청도 낸다. 이런 게 이준석 전 대표 입장이고 정진석 비대위원 한 명 한 명마다 내겠다. 이런 입장도 나왔고요. 자, 가처분 신청 결과를 법조계 예측할 때 1차는 거의 대부분이 기각 또는 각하. 또 아주 소수가 인용 가능성이 있다 했는데 인용이 딱 되어버려서 완승완패가 됐잖아요. 자, 이번 어떻게 될 걸로 보십니까, 장 소장님?
좀 반반인데요. 당헌 당규 개정안은 정당의 자율적인 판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기각될 것 같아요.
그 대목은.
예. 우리가 그냥 당헌 당규 고쳐가지고 비상상황 이렇게 규정한다는데 그게 뭐가 잘못이에요.
네. 근데 아까 얘기하신 거는 하나는 특정하면 안 된다, 소급하면 안 된다.
네.
근데 그럼 현 변호사님은 기각 인용.
저는
저 말이 아직 안 끝났는데.
다 안 끝났어요.
네.
네, 네, 하세요.
예.
그런데 그 당헌 당규 규정을 갖고 소급 적용을 통해서 비상 상황이다라고 규정을 해서 비대위를 이끌어낸 것은 그건 인용될 수밖에 없겠죠.
응. 응. 아, 인용될 수밖에 없다?
어떻게 소급 적용을 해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맞죠?
저도 같은 의견이에요.
아, 그럼 3차는 오케이.
그러니까 당원의 그러니까 3차 가처분은 기각이지만 4차 가처분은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다.
네. 두 분 의견 같고요.
예.
제가 사과드립니다. 제가 생각이 좀 빨랐네요.
사과 안 받겠습니다.
네.
<laughs>
받으세요. <laughs> 우리 사이가 또 갈라지는데. 두 분 의견이 같은 게 이게 당헌 바꾼 거는 기각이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새 비대위를 출범한 것은 문제다.
그렇죠.
인용이다.
네.
소급이므로. 알겠습니다. 자,
네.
다음 주 월요일 국민의힘 새로운 원내대표 선출입니다.
네. 네, 네.
국민의힘이 참 바쁩니다. 아무도 출마 선언 안 해서 이거 주호영 합의 추대론 아니냐 이렇게 무게가 실리다가 오늘 떡 이용호 국민의힘 의원이 비대위원은 고사를 했는데 원내대표 출마 선언했어요.
네.
장 소장님께서는 좀 윤재옥 의원을 눈여겨보신다.
다코스. 네.
다크호스 소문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제가 여기 스튜디오 들어오기 전에 PD님이 압력을 가해가지고 저보고 이걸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보래요. 그래서 급하게 지금 알아본, 네, 신선한 정보입니다.
취재 압력을 받으셨어요?
네.
신선한 정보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여의도 국회에서 떠돌아다니는 얘기인데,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김학용 의원을 원내대표로 밀고 있대요.
네네. 오.
제 얘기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네네네.
그리고 윤핵관들은 윤재옥 의원이 되는 것이 괜찮지 않겠냐라고 흘리고 다니면서 의원들의 의중을 지금 탐색을 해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네네. 네.
주호영 전 비대위원장은요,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대요. 정진석, 윤핵관들의 말이 의원들에게 안 먹히면 내가 나가면 어쨌든 압도적인 인지도와 정치를 갖고 내가 당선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는데, 계산 결과 야, 이렇게 양쪽에서 다른 사람을 밀면 나에게 나올 표가 없을 것 같다.
네네네. 네.
그래서 불출마 쪽으로 무게추가 기울어지고 있다.
가닥을.
확정된 건 아닌데, 예, 현재까지는 그러한 분위기랍니다.
주호영 의원의. 네네.
주호영 의원님 바로 아마 방송 끝나면 전화 오실 것 같은데.
그럼 지금, 네. 그럼 또 내일
<laughs>
아닌데 지금.
출연하셔야죠, 뭐. 저희 직접 육성을 듣겠습니다.
육성으로 들으면 되겠네. 예.
그래서 지금 김학용 의원도 출마하신다고 하고요. 윤재옥 의원도 출마하신다고 하고, 뭐 지금
그럼 오늘 선제 타격을 한 이용호 의원은 가능성은 높지 않다?
근데 이용호 의원께서 국민의힘 계열에서 정치를 안 해보셨잖아요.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집권여당의 원내대표인데 의원들하고 잘 모르고 그 진영에서 정치를 안 하던 분을 과연 의원들이 선택을 할까?
네. 네.
회의적입니다.
합의 추대하면 나도 의사가 있다. 조경태 의원도 있었는데.
근데 우리가 원내대표 선출 과정과 그다음에 누가 되느냐 결과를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원내대표가 만약 대통령실에서 원하는 그쪽에서 사인 주는 사람이 되면요.
<laughs> 네. 네.
야, 국민의힘의 의원들은 앞으로 한동안은 다른 말 못하겠구나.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그런 모습만 보이겠구나.
네네.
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고, 만약에 대통령실에서 누구를 딱 밀었는데 아니에요. 딴 사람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대통령실에서도 상당히 긴장을 하겠죠.
예. 당대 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예. 네.
야, 지켜보도록 하죠. 바로 월요일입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쪽으로 넘어가 봅니다. 지금 장성철 소장이 꼽으신 키워드 성남FC 아슬아슬 이재명. 자, 지금 이재명 대표가 성남FC 의혹으로 아슬아슬합니까?
보수우파 쪽의 많은 변호사분들은 이재명 당대표와 가족과 관련된 8가지 의혹에 대한 검찰, 경찰의 수사 중에서 이 성남FC 사건이 가장 이재명 당대표에게 위험스럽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가장? 네네네.
그러니까 3자 뇌물 공여라는 건데 결국에는 이번에 수사를 다시 하면서 새로운 증거와 새로운 진술이 나왔다.
네.
부당한 청탁을 했다라는 그러한 증거물과 증언이 나왔다.
네네.
이것은 3자 뇌물 공여 혐의에 딱 맞아 떨어진다. 그래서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 중론입니다.
자, 이건 이제 국민의힘 쪽 법조인들 이렇게 전제를 다셨는데 민주당 쪽 법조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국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지금 그 두산이 원래 기부 체납을 15% 하기로 했는데 10%로 줄이면서 그렇죠.
네네. 깎아줬다.
5%에 대한 거를 돈으로 받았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돈으로 예를 들어서 내 주머니 챙긴 게 아니고 성남FC에 후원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구단의 광고비로 썼다는 거죠?
그렇죠. 성남FC 아시겠지만 예전에 성남 1화 정말 잘 나갔죠.
네네네. 예.
정말 잘 나갔는데 그 1화 재단이 어쨌든 약간 흔들리면서 1화가 발을 뺐어요.
손을 놓으면서.
그래서 원래 그거를 매각하려고 그랬어요.
네.
1화에서는.
네.
매각하려고 그랬는데 시민들이 반대했죠. 우리 있어야 된다.
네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그럼 기업을 찾다가 못 찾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민구단으로. 시민구단이라는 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시민의 세금이 들어가는 구단이죠.
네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제 살려야 되는 거거든요. 살리려면 어쨌든 뭐 시민의 세금을 대든 안 되면 기업에서 후원을 받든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광고비로 받았다는 건데 이제 두 가지죠. 그러니까 제3자 뇌물. 제3자는 맞잖아요. 시장은 아니니까.
예.
그 FC가 제3자라는 거거든요.
성남 FC가 제3자예요.
그렇죠. 제3자한테 뇌물이, 근데 이제 뇌물이 되려면 이게 제3자 뇌물은 부정한 청탁이 있어야 됩니다. 대가 관계 있어야 되고 용도 변경해 주는 게 돈 받은 거가 뇌물 아니냐 이게 핵심이잖아요.
네네. 그 대가성이 그쪽에 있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근데 용도 변경해 주면서 기부 체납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현물로 받느냐 돈으로 받느냐 그 차이에 대해서 뭐 불법이냐 아니냐 이거는 뇌물의 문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어떤 방식의 문제니까 그러면 만약에 용도 변경하면서 기부 체납 받는 것도 뇌물이냐 이런 얘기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예. 네네네.
그리고 이 돈이 예를 들어서 개인이 챙기면 당연히 뇌물이 되죠.
네.
근데 이건 FC에 들어가서 FC 운영 자금으로 쓰인 거거든요.
네.
선수들 뭐 급여도 주고 운영비 쓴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럼 그 개인이 쓴 게 아니잖아요.
네.
어떤 이득을 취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걸 뇌물로 보지는 않아요.
네.
기본적으로. 제가 보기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위험하다 그러셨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어떠한 그 공문에 대한 증거와 관련자 진술이 나왔다는 게 뭐냐면은, 아니 우리 용도 변경 해주면 우리가 성남FC에 55억 기부할게요.
네네네. 네네.
이거는 바로 부당한, 부정한 청탁이다. 이것은 제3자 뇌물 공여의 가장 중요한 혐의점이다 라는 것이죠. 제가 공무원이에요.
네.
어떤 특정한 장애인 단체를 도와주고 싶어 해요. 근데 전 돈이 없어요.
네네네.
그래서 저에게 용도 변경을 부탁해온 어떤 사업자한테 그 여기 장애인 단체에다가 내가 찍어지는 곳에 당신 기부를 하면 내가 용도 변경 해줄게 이러거나 아니면 그 사업자가 저기 용도 변경 해주시면 그 장애인 단체에 저희가 기부 좀 하겠습니다.
네네네.
이래도 법에 걸린다는 거죠.
어허.
왜냐하면은 공무는 행정은 국가의 공권력은 공정하게 행사돼야 된다. 왜 이 특정한 장애인 단체만 도와주느냐? 다른 장애인 단체는 왜 안 도와주느냐?
네네.
이것은 당신의 특정한 사심이 있는 공무 집행 아니냐? 공무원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돈에 의해서 공권력이라든지 행정이 좌지우지되면 안 된다. 그런 것 때문에 이것을 되게 엄격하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문의 내용과 관련자의 진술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검찰이나 경찰 다 법을 잘 알기 때문에 이것은 부당한 청탁, 부정한 청탁으로 본 것 같습니다.
네네. 부당하고 부정한 청탁으로 본다.
아니 세상에 청탁을 공문으로 하는 걸 봤어요?
아, 그래서 그게 대목이 좀 신기한 것이 <laughs> 공문이 증거라고 해서.
아니 세상에 청탁하려면 몰래 만나서 골프 치면서 하거나 아니면 뭐 저녁 먹으면서 하거나 청탁을 하지.
네네. 몰래 밀실에서.
왜냐면 공문이라는 건 다 근거가 남잖아요.
공문 자체는 언제든지 공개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공개되는 거고 세상에 저는 공문으로 청탁했다는 거는 들어본 적이 없고.
뭐 진술이 나왔다니까
네.
그러니까 진술도 마찬가지죠.
보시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예를 들면 장애인단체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 장애인단체가 민간단체면 문제가 돼요. 그 제3자 뇌물이 될 수 있어요.
네네네네네. 네.
왜냐면은 민간단체 돈 예를 들어 그런 경우 있거든요.
특정 민간 단체.
공무원이 인허가를 해주면서 실제로 그런 경우 있어요.
네.
내가 인허가 낼 테니까 여기다가 저기를 맡겨라. 설계를 맡겨라. 아니면 여기다가 뭐 용역을 맡겨라. 그런 건 뇌물이 돼요.
네네네.
당연히 민간한테 이익을 주는 거니까.
예.
근데 이 장애인 단체가 예를 들어서 성남시 장애인 단체가 아니라 복지재단이다.
복지재단이다. 예.
아니면 성남시 무슨 관할, 성남시에 관할하는 이런 뭐 FC라든지 아니면 성남시 하는 거다.
예. 공공 시립. 네.
그거는 아니죠. 왜냐하면 그렇게 봐버리면 예를 들어 지금 자꾸 이거 인허가랑 이제 연계돼 있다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관내 기업이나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홍준표 전 지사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분도 경남 FC가 힘들었거든요.
용도 변경.
관내에서 뭐 한 수십억 받았어요.
경남도지사 시절에. 네.
5억, 3억 이렇게 막 받았는데 다 관내 회사들이에요. 물론 그분들이 뭐 인허가 받았는지 모르죠. 근데 관내 예를 들어서 농협이나 무슨 거기서 사업하는 분들이거든요.
네네.
다 도하고 관련 안 돼 있을 수가 없어요.
네네.
뭔가라도.
네.
그러면 그것도 다 뇌물이에요. 왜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서 이거를 저는 그러니까 현물로 주는 거는 괜찮고 기부 체납이 현물이잖아요.
네.
땅으로 주는 거잖아요.
네.
아니면 땅 대신에 도로나 주는 경우도 있고 학교나 주는 경우도 있고 공원 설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거나 아니면 돈으로 주는 거나 그게 성질이 달라지느냐. 저는 똑같다고 봐요.
그러니까 관련자 진술의 수위, 공문의 내용 이런 것들을 정확히 저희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평가를 하는 것이 좀 무의미하다는 생각도 들고 일단은 부정한 청탁을 했다라는 관련자의 진술과 공문이 나왔다라고 언론 보도가 나와 있고 그러한 자신감에 의해서 경찰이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했기 때문에 한번 두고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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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치를 했죠. 네.
보통 이제 부정한 청탁이라는 걸 뭘로 보냐면 이게 원래 안 되는 건데 해개해달라.
네.
그리고 나한테 뭐 대가를 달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얘기 나온 것처럼 용도 변경하면 기부 체납하는 거는 일상적인 겁니다. 근데 그 비율을 줄이면서 그 돈으로 한 거잖아요.
네.
물론 이제 그럼 기부 체납 5%의 금액을 뭐 그게 40억이 100억 될지 50억이 될지 그건 따져봐야 되지만 그 당시 계산했겠죠.
음.
예를 들어 땅값을 계산한다든지 합리적으로 계산했으면 아니 물건으로 내나 돈으로 내나 뭐 다른 게 있어요?
네네네. 네.
어디 그 당시 뭐 공시지가로 했는지 시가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계산했을 거예요.
네네.
어느 정도 계산했으니까 어느 정도 맞았겠죠.
예. 그러니까 15%의 기부 체납분이 발생했는데 10%로 줄이고 나머지 분은 현금으로 성남FC에 기부를 해라 라는 조건으로 정리가 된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재명 당 대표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어떠한 이득을 받았느냐라고 했을 때 아주 대대적으로 선전을 했죠.
음. 네, 네. 네.
아, 이렇게 후원금 모았습니다.
네.
주민의 세금을 우리가 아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행정력과 시장직을 잘 수행하고 있다라는 거를 홍보를 많이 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어떤 이득을 얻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냥 내용을 보시죠.
아하.
그런 걸 이득이라 그러면 뭐 정치인들은 다 이득인데 사실은 이번에 이 검찰에서 재수사하고 이럴 때는 핵심이 뭐였냐면 그 후원금 광고비가 혹시 이재명 지사 측근들한테 흘러가지 않았겠느냐.
네. 네.
그래서 뭐 횡령이나 배임이나 이런 걸로 사실을 걸려고 했던 거거든요.
음.
근데 그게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쓰인 걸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런 거를 이런 거를 뇌물로 기소한다는 건 왜냐면 뇌물죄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요. 자.
근데 참고로 제가 민주당 당헌 80조 개정할 거다, 문제 있을
예.
아, 예, 예.
거다라고 막 제일 처음 얘기했을 때 현 변호사님이 문제 없다고 막 그러셨거든요.
문제 없다. 방탄용 아니다.
결국엔 개정했잖아요. 제 말이 맞았잖아요.
자, 알겠습니다.
그거는 당헌 얘기고.
아, 당헌 80조와 당헌 96조 충돌하고 있는데요. 두 당 모두 도찐 개찐이다.
정신 차려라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이런 얘기들을 국민들이 많이 합니다.
진짜.
자,
경제가 어려운데 자기네들 당원 가지고 지금.
지금 사법 리스크가 좀 이제 구체화되고 있어요. 이재명 대표 그동안의 기조와 대응을 좀 바꾸는 것 아니냐 하는 이제 대목이 있어서 이재명 대표 육성 잠깐 듣고 오겠습니다.
네.
정쟁, 야당 탄압, 또 정적 제거 이런 데 그 국가 역량을 소모하지는 마시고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민생 개선 여기에 좀 더 주력해 주시기를.
수사 결과가 뒤집혔는데 대표님 어떻게 보실까요?
경찰에 물어보시죠. 왜 뒤집었나?
네, 경찰에 물어보시죠. 왜 뒤집었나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점점 그 높이가 점점 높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이 장애물이 혼자 힘으로 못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도 이재명 당대표의 아들을 도박, 불법 도박, 성매매 의혹을 조사하기 위해서 경찰에서 지금 소환 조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소환. 네.
소환하겠다고. 전방위적으로 지금 이재명 당대표 가족과 관련해서 대대적인 조사 수사가 진행이 되고 압박을 할 것 같습니다.
본인, 부인, 아들까지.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쉽지 않다. 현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뭐 온가족 털기 하는 거죠. 그 전에 <laughs> 아니 김혜경 여사에 보세요.
네.
그때 시효 얼마 남았습니까? 소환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공직선거법 기소했어요?
어떻게 됐죠? 송치됐는데.
아니, 좀 더 조사하겠다고 했습니다.
공직선거법도 그러니까
그 공소시효 어떻게 되죠?
공범 기소했으니까 연장된다라고 한 거예요.
아, 공범으로 이제 기소 의견 송치.
네, 배모 씨가 됐으니까 공범이어서 안 한다.
네네네.
그리고 기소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공소시효 얼마 나왔으니까 빨리 나오세요 이랬는데 두 번이나 나갔잖아요.
네네. 네네네.
경찰도 나오고 검찰도 나오고.
소환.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지금 이재명도 마찬가지죠. 뭐 모른다. 그다음에 협박받았다. 우리 저 장 소장님 맨날 저 나오면은 뭐 모릅니다. 기억 안 합니다. 맨날 그래요. 패널로 나오면 우리 저 패널 나오는 데 모른다 이런 걸로 기소 시작하기 시작하면요.
네. 어허. 아.
다 접어야 돼요.
아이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laughs>
이 저 광고비 후원금도 기업한테 하고서 뭘 잘 해서 시민들 위해서 썼는데 그거 뇌물이라 그러면 앞으로 지자체장들 어떻게 일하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요 과정들 복잡한데 지켜보도록 하죠. 추석 전후 이슈가 시끌시끌합니다. 자, 오늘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찐 보수 우파 논객, 그리고 현근택 변호사와 각설하고 시즌2 함께했습니다.
맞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